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수도, 아, 국가 A의 수도에 도착해서 베를린 장벽을 보러 갔다. 베를린 뭐 나오면 여러분 어디예요? 독일이죠, 독일. 우리나라처럼 이제 독일은 분단되어 있었는데 이제 통일을 이제 이뤘고, 자, 이 베를린 장벽의 일부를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뭐 기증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독일은 동독하고 서독하고 나눠져 있었는데 활발히 소통하며 평화적인 방식으로 통일을 이뤘다. 뭐 이런, 국제적으로는 그래서 주변국의 평화를 가져올 것임을 다른 나라에게 막 설득을 했고, 국내적으로는 사회통합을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다. 이건, 이는 우리나라의 통일에도 시사하는 바가 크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 A, 독일은 이십 세기 극심한 종교 갈등으로 인해 분단되었다 그러는데, 여러분 종교 갈등이 아니라 이념 갈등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소련군이 진군했던 동독 쪽은 이제 공산주의를 기반으로 한 나라가 되었고, 이제 서독 쪽, 이제 미국 쪽이 이제 영향력을 행사하던 서독 쪽은 이제 자유주의, 자본주의의 영향력이 이제 강해서 그 공산주의와 자본주의의 대립으로 인해서 분단된 것이죠. 자, A는 경도상 우리나라의 동쪽에 위치하여 표준시가 빠르다 그러는데, 여러분 이 지도 이렇게 보면 우리나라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래서 우리나라에 어디 위치하고 있어요? 동쪽이 아니라 서쪽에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틀렸고요. 삼 번 기역에서는, 기역에는 주변국의 우려를 불식하기 위한 휴전, 휴전협정 체결이 있다 그러는데, 자, 기역은 여기 보면 국내적으로 하는 노력입니다. 그래서 이거 휴전, 주변국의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한 휴전협정의 체결, 이게 어울리지도 않고, 이 동독하고 서독은 전쟁이 일어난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휴전이라는 말은 전쟁을 쉬겠다 이런 얘기예요. 근데 동독하고 서독은 전쟁이 일어난 적이 없기 때문에 휴전협정을 체결한 적도 없습니다. 휴전협정을 체결한 건 이제 우리나라랑 어디야? 북한이 그랬던 거지. 육이오 전쟁의 결과로. 그래서 그냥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니은, 자, 우리나라의 통일이 시사하는 바, 자, 분단 극복을 위해 이념적 갈등을 확대. 여러분 이념적 갈등을 확대하면 통일이 되겠어요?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자, 오 번 니은에는 이질화 문제를 해소를 위해 이제 북한하고 남한, 우리나라랑 이제 이질화가 되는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교류 협력을 활성화하는 것이 있다. 좋습니다. 그래서 동독과 서독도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교류를 했고, 그것을 결과로 결국에 통일을 이뤘으니까 우리도 그래야 된다. 뭐 이런 취지죠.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